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10월 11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예레미야서 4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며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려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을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처녀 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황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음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갈등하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우리들의 갈등 중 하나가 정말 나의 하나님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또 교회의 하나님, 또 다른 사람의 믿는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생각되어지거나 또는 목사의 하나님이거나 종교 지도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만은 정말 나의 하나님인가 정말 나와 개인적인 하나님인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들 갈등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정말 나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들을 우리 잠깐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다른 창조물들과 달리 사람은 한 사람만을 만드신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각종 동산에, 그리고 각종 바다에, 그리고 하늘에 별과 달, 이런 것들을 하나씩 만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한 사람만을 만드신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태어나지 않고 창조되어졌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아담이요, 한 사람은 하와입니다. 이 아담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고, 또 흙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먼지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 먼지와 같은 존재, 티끌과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만드셔서 생기를 넣어넣어서 오늘 생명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 바로 그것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창조의 제일 마지막이 바로 사람의 창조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아내 하와를 만들 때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보면 하나님의 관심은 한 사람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믿는 사람이 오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멸망의 자리에서 오늘 영원히 사는 생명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이 한 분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그 한 영혼, 아담이라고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있어서 오늘 하나님은 돕는 배필을 만들어줌으로 말미암아 오늘 좀 더 완벽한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신 거죠. 하나님은 그 한 영혼에게 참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영혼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하나님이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같이 내려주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사랑하고 오늘 예수를 잘 믿지 않는 사람은 미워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악인이나 선인이나 하나님은 동일하게 비와 동일하게 오늘 공기와 동일하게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다 허락해 주시는 거죠. 그만큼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영혼을 향한 그 소중함은 우리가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어린 양의 비유가 나오고, 하나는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오고, 하나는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 있어서 양이 100마리가 있는데 거기서 한 마리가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목자는 그 한 마리라 할지라도 찾아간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 한 마리에 포커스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다라고 발견되어졌을 때가 어느 때였을까? 오늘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왜 잃어버렸나? 오늘 잃어버렸구나라고 깨닫게 되어진 것이 무엇 때문일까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셨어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귀합니다. 그러면 99마리 양은 안 귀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오늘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은 내가 카운트를 99번을 해보니까 한 마리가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하나 한 마리 한 마리 다 돌보시고 다 챙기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잃어버린 하나를 알게 되어졌고 그 잃어버린 하나를 또 찾아서 나가서 하나님은 그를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이만큼 한 영혼에 대한 관심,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관심이 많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길거리를 가다가 우리 주머니 안에 있는 어떤 페니를 하나 잃어버렸다고 해서 페니 하나 그거 보고 에이 줍지도 않잖아요. 또 떨어져 있는 페니 여러분 잘 줍지도 않죠. 저는 꼭 줍는데 말이에요. 이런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와요. 오늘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그냥 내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끝까지 찾아가시는 거예요. 저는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우리에게 나에게 도전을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고 하면 끊임없이라고 하는 말씀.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오늘 유다를 깨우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한 영혼을 향해서 쉼없이 끊임없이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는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잘못했지만, 그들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지만 하나님은 끝없이 찾아가서 또 돌아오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말입니다. 오늘 둘째 아들이 잘한 것이 있나요? 둘째 아들이 잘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둘째 아들이 잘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나가는 그 순간, 그가 아버지의 집을 떠난 그 순간 아버지는 어귀에 나가서 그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나를 향해서, 여러분을 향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잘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잘못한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잘났다고 생각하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그 순간 아버지는 나가서 어귀에 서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그런 마음으로 그 영혼이 돌아오기를, 그 한 영혼이 돌아오기를 그렇게 학수고대하며 기다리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저 모두의 하나님, 전 인류의 하나님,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하나님이라고. 잃어버린 그 한 양이 귀하고 또 잃어버린 양을 알기 위해서 한 마리 한 마리 하나님은 카운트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 잃어버리면 그냥 포기를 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것을 끝까지 찾는 거죠. 오늘 잘한 것이 하나도 없는 아들이 집을 나갔을 때 바로 아버지는 그날부터 어귀에 나가서 돌아온 아들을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영혼을 향해서 그만큼 뜨거운 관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니. 하나님은요, 단 한 사람도 어떤 영혼도 오늘 구원의 자리에 빠져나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모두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겪은 것이, 사도 바울이 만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했지 예수를 핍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위해서 갔을 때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 그런 그의 가슴속에 그렇게 못이 박였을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 이야기하십니까? 나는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말씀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예수 믿는 그 공동체에 있어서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수라고 이야기하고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 같으면 그런 분이라고 한다고 하면 내가 믿어도 된다고 내 평생을 바쳐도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왜? 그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자, 나를 믿는 그 공동체를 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오늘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라고 하면서 그 공동체와 동일하게 동일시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감동이 되었겠어요. 그 은혜가 그에게 있었고 난 다음에 이 사도 바울은 오늘 하나님 향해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 잃어버린 영혼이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지시는 1대1의 관계를 하나님 그토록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앗수르나 애굽이나 바빌론 이런 이방 나라들을 오직 택한 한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 한 영혼을 향해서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나에 관해서 얼마나 선택적 그 아들 삼으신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앗수르는요, 오늘 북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돌이켜 세우기 위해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몽둥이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애굽이라고 하는 몽둥이를 통해서 오늘 유다가 돌아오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빌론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이 몽둥이를 통해서 오늘 쳐서 오늘 유다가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한 백성, 하나님의 택한 그 백성을 하나님은 세우기 위해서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 다 사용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한 영혼에게 하나님은 너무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이 뭡니까? 애굽의 바로 오늘 사실은 이 애굽에 오늘 유다 백성이, 남은 유다 백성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다고 하면 애굽이 그런 일을 만나지 않을 수 있지 않겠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유다 사람들이 오늘 바벨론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늘 애굽으로 붙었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입니까? 애굽이 바벨론보다 더 강한 나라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오늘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에게 완전히 패하는 것을 봅니다. 누가요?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니까 오늘 애굽이 바벨론에게 완전히 패하게 되어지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전체의 내용이라고 하는 거죠. 여호와의 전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에요. 하나님이 애굽도 사용하고 바벨론도 사용하고 앗수르도 사용하고, 누구를 위해서요? 택한 한 영혼을 위해서, 택한 백성을 위해서, 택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라도 내가 돌아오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돌아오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너무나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한 개개인을 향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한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의 하나님이 아니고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개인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에게 있어서도 나의 하나님 되신 사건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나는 고신측에 자라서 방언이라고 하는 것을 몰랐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수련회를 가고 싶어서 뜨겁게 뜨겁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방언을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 방언이 뭔지 모르고 무서워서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워낙 은혜를 사모하니까 하나님께서 수련회를 가서 첫 달부터 방언을 허락해 주시기 시작하는데요, 감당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주셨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저는 하나님께서 잠자는 가운데 오늘 천국을 보여주셨어요. 그 천국에 가서 천국 백성들의 수많은 영혼들이 나의 영혼을 받아들이면서 박수를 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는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는 천국 백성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그뿐만 아니라 수없이 많은 부분들에서 오늘 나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 내 개인적인 하나님으로 체험되기 시작하니까 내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내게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돈 벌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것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선택하며 오늘 이 자리에까지 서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가 나의 하나님으로 체험되어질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사도 바울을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만났을 때, 오늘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이야기했을 때, 오늘 예수 믿는 그 공동체와 오늘 동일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는 나의 하나님으로 그 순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3년 동안 수제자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부인했으면, 그냥 부인했으면 또 괜찮았을 텐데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디베랴 끝에 바닷가에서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꾸짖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사랑의 확인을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주님이 하신 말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예수님 같으면 이런 분 같으면 내가 다시는 부인하지 않으리라. 오늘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였던 거죠. 그래서 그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어요. 왜 거꾸로 못 박혔을까요? 내가 예수님처럼 똑바로 못 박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꾸로 못 박혀 순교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있어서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순간점이 바로 그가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께서 사랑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내 양을 먹이라고 할 때 그는 그의 하나님이 되어진 것입니다. 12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요한 사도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순교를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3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녔을 때는 정치적으로 한 자리를 해야 될 거다라고 하는 생각밖에 없었지만 오늘 부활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40일 동안 주님과 함께하고 난 다음에 그들의 삶은 변화받고 성령 받은 그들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신앙생활 가운데 오늘 둥글둥글하게 두리뭉실하게 하다가 오늘 어느 순간 나의 하나님으로 체험되어지고 경험되어질 때 우리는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교가 행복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순교가 기쁨이 되어지는 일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 목사님, 알겠습니다. 목사님이 설명해 주니까 아, 정말 하나님은 나의 퍼스널한 관계를 가져야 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줄 내가 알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안 느껴지는데 어떻게 합니까? 오늘 제가 느끼도록 가르쳐 드릴게요. 이대로만 해보십시오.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체험하고 느껴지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바로 첫 번째, 오늘 말씀대로 살아보십시오. 말씀에 있는 그대로 살아보십시오. 말씀이 하라는 대로 살고 말씀이 하지 말라면 안 하고 살아가십시오. 그런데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 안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안 사니까. 말씀대로 안 사니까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한번 지켜보십시오. 안식일을 지키시고요. 그리고 오늘 10의 1조를 드리시고요. 또 사랑하시고요. 오늘 말씀하시는 대로 한번 살아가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오늘 사랑하기로 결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오늘 나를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오늘 이웃을 사랑하기로 결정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목적을 나는 사랑하며 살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사랑하며 살리라. 그래요. 삶의 목적을 사랑이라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어떤 경우라도 사랑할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다. 그리고 내 자신을 사랑할 것이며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우리는 뭐 우울증이 올 수 있겠습니까? No. 병이 올 수 있겠습니까? No. 사랑하는 사람에게는요, 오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목적을 사랑하기로 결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오늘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오늘 이 땅의 모든 문제는 내가 판단하는 데서 옵니다. 오늘 선악과 사건이 오늘 판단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오늘 판단을 하나님께 맡겨버렸어요. 이 판단이라는 단어는요, 오늘 인간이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심판이라고 하는 단어는 인간이 쓰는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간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 곡식밭을 지나가길 때 제자들이 우리가 알곡 가라지가 많이 있는데 제가 뽑을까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No, 안 된다라고. 너희들이 가라지라고 생각하고 뽑지만 알곡을 뽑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뭡니까? 우리가 판단을 잘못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것이 판단의 나무잖아요. 오늘 예수님은 생명나무, 하나님은 생명나무와 모든 실과를 먹으라고 했는데 먹지 말라고 하고 했던, 정녕 죽으리라고 했던 그 선악과를 사람은 따먹었어요. 그래서 선이 뭔지 악이 뭔지를 내가 판단하는 지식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선을 선으로 판단하면 괜찮겠지만 그런 능력이 우리 인간에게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판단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판단하면 정녕 죽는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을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우리는 생명대화법을 사용해야 돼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상대를 살리는 방법을 생각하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면 나의 하나님으로 반드시 느껴지게 되어질 거예요. 말씀대로 실천해보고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살아가고 오늘 판단하지 않고 어떤 방법으로든 상대를 살리려고만 생각한다고 하면 나의 하나님을 피부로 느끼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하나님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준비했고요. 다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행여나 내가 놓친 부분들이 있고 하나님 정말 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라고 다시 여쭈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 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야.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나 외에는 다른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하나님 한 번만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 한 번만 사랑하게 되어지면 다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책임질 것인데 너가 왜 다른 것을 사랑하느냐, 다른 신을 섬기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주일보다, 오늘 하나님의 율법보다, 하나님의 은혜보다 오늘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면 그것이 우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사랑하지 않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저는 제 삶의 신조 가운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믿는 건 이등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또 하나는 내가 운동하는 것은 이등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신조. 그러고 보니까 말씀에 있는 그대로 맞아요. 오늘 스포츠도 운동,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이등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지. 오늘 여기 보니까 너희 몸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정신이나 오늘 너희 영혼이 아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Body예요, body. 오늘 몸이 가버리면 오늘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우리 몸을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어디 우리 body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건강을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 운동하셔야 돼요. 여러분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이 만드신 이 건강을 잘 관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서 46장 8절입니다. 이 말씀이 내 삶의 어떤 문제 속에서 이길 수 있는 말씀. 애굽은 나일강에 불어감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다. 하나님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을 하실 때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하기로 결단하십시오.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판단하지 말고 오직 영혼을 살리는 일에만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